양봉이 초록색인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가격이 미세하게 움직이다가 거래량이 터지며 긴 꼬리가 달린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후 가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내려가고 말았네요. 그럼 이번에도 맞춰보세요. 오르던 차트에서 아래 꼬리가 긴 하락 장악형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올라갔네요. 거래량을 보고 방향을 예측했지만 거래량이 항상 올바른 해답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여기서 델타 볼륨이란 것을 사용할 줄 알았다면 단순히 캔들 색깔과 거래량이 터진 것만 보는 게 아니라 매수, 매도 어느 쪽이 더 강력한지 비교할 수 있었겠죠. 이 자리는 양봉이지만 매도 거래량이 더 강했고 반대로 이 자리는 음봉이지만 매수 거래량이 더 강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확률 높게 방향을 예측해 볼 수 있죠. 또 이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빠지며 아무런 신호를 확인할 수 없는 자리에서 가격이 갑자기 지지를 받고 크게 상승합니다. 대체 지지가 왜 나왔을까요? 이때는 가로막대형 거래량 차트를 볼 줄 안다면 이 자리를 포착하고 큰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거래량은 세력이 남긴 흔적, 하지만 그 거래량을 정확히 읽어낼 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오늘은 거래량으로 흐름을 읽어내고 실전 매매에서 타점까지 잡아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So looking at price and volume together is an edge, in my humble opinion. Price is the most important, but you can actually tell from price and volume relationships, and I assure you they're not rocket science, that whether somebody's playing with you or not. The big players can easily manipulate price, but they can't manipulate volume that easily. And so a volume feed is very useful.
흔히 세력이라 불리는 기관과 투자은행들에게 수십 년간 트레이딩 교육을 해오며 세력의 스승으로 불린 데이비드 폴. 그는 생전 강연을 통해 그가 가르친 세력의 행동 규칙을 우리 일반인들에게 여러 차례 알려준 바 있습니다. 세력은 시장을 속이기도 하고 세력들 간 견제도 해야 하기 때문에 가격 조작은 계속 시도하지만 거래량은 조작하기 어렵다는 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데이비드 폴님이 강조한 거래량 판별의 핵심은 다음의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현재 거래량의 흐름. 둘째, 세력이 남긴 위치. 셋째, 매수, 매도, 우위. 이것을 차트에서 어떻게 확인할까요? 비트코인 4시간봉입니다. 큰 상승 이후 고점을 낮춰가는 강한 하락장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하락 관점을 유지한 채 차트를 봅니다. 횡보 구간에 하단 돌파가 나오면 또 숏 포지션 잡을 수 있게 준비해야겠죠. 그런데 가격 변동을 살펴보니 엄청 큰 양봉이 나왔어요. 추세 방향대로 가격의 하단 돌파를 기다렸지만 지금처럼 반대로 구간 상단 돌파가 진행되고 강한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터진 경우 원래 가지고 있던 하락 관점과 지금의 상승하는 힘이 충돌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상하 관점 없이 가격의 방향이 나와주길 기다립니다. 고점은 여전히 낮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지금부터는 방향을 확인하기 위해 거래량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구간을 살펴보면 바닥 구간을 3연속 양봉으로 돌파했고 거래량이 아예 없던 시기를 지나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연속 양봉은 여기에도 있었지만 거래량이 바닥이죠. 이런 것은 신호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후 가격 변동을 살펴보는데요. 양봉의 고점 구간을 지켜내고 곧바로 다시 장대 양봉입니다. 매수세는 더욱더 크게 유입되고 있죠. 그리고 하락에서 상승 전환되는 구간의 핵심은 최저점이 만들어진 직전 최고점 구간입니다. 이 구간까지 아주 빠른 속도로 거래량을 동반시키며 돌파해냈죠. 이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 들어가고요. 이후 가격 변동을 따라가 보는데요. 아쉽게도 지금의 구간을 몸통으로 하락 돌파하며 거래량이 상승하고 있네요. 따라서 이 자리에선 짧게 손절해 주겠습니다. 이후 가격 변동 현황을 살펴보니 좋은 거래량이 유지되는 가운데 장대 양봉으로 구간을 다시 돌파합니다. 이번에는 올라가 주길 바라며 매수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손절 위치는 지금의 최저점 바로 밑으로 옮겨줄게요. 이후 가격 변동 현황을 살펴보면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이 등장하며 이제는 완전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지금처럼 상승 중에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이전 하락에서 중요한 구간을 상승 돌파시키기 때문에 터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 거래량이 터진 이유는 직전 최고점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함이었고 또 이 구간 거래량이 터진 곳은 이보다 더 앞에 있었던 하락의 전고 구간을 상승 돌파했기 때문이죠. 이렇듯 상승이라는 것은 직전 구간들을 계속해서 돌파하기 때문에 추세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돌파가 나오는 자리들은 많은 매물들을 처리해야만 하기 때문에 이렇듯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여기서 저항맞고 가격이 내려갈 거라면 굳이 이 자리에 있는 매물들을 흡수할 필요가 없겠죠. 그것은 비효율적이니까요. 따라서 거래량의 흐름을 통해 가격의 흐름을 합리적으로 예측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이때의 2차 매수 자리에서 좋은 거래량이 유지되지 않고 앞선 횡보 구간에서의 3연속 양봉과 비슷하게 거래량이 낮게 나온다면 이때의 돌파는 가짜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 중요한 매물을 진짜 돌파할 생각이 아니라 시장을 속이려는 의도일 거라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어떤 타임 프레임으로 보느냐에 따라 해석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만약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 확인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일봉 캔들을 사용한다면 우리가 두 번에 걸쳐 매수에 들어간 이 자리는 아직 구간 상승 돌파가 확정됐다고 보기 어렵고 또 바닥권 이후 거래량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음봉 출현과 함께 거래량이 커졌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좋은 수익을 놓치기 십상이죠. 여기서 한 가지 유튜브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팁을 드리면 세력마다 주력으로 사용하는 타임 프레임이 다릅니다. 왼쪽이 4시간봉, 오른쪽이 일봉, 확연히 다르죠. 세력 중에는 1시간봉 이하를 사용하며 비교적 단기 안에 작전을 끝내는 세력도 있고 길게 길게 끌고 가는 세력도 있어요. 당연히 보는 타임 프레임이 다를 수밖에 없죠. 일주일 만에 치고 빠지려는 세력이 일봉을 볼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차트가 어떤 타임 프레임을 중심으로 움직이는지 그걸 1차 상승에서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되면 지금 상승이 큰 파동의 시작점인지 아니면 먹을 게 얼마 안 남은 자리인지 확률 높게 예측이 가능합니다. 이것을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비법서를 무료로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조하여 카카오톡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공해 드릴게요. 지금 자리에서 세력이 남긴 위치를 더 정교하게 잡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데이비드 폴님이 강조한 거래량 분석의 두 번째 방법은 볼륨 프로파일입니다. 앞서 설정한 구간들을 모두 지우고 차트를 다시 살펴보죠. 큰 하락 이후 여기에서 저점, 횡보, 그리고 상승 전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타점을 잡기 위해 사용했던 핵심 근거가 바로 최저점 직전에 있었던 고점 매물 구간이었죠. 상승은 직전 매물 구간들을 계속 돌파해야만 하기 때문에 앞선 구간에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때 사용하는 것이 볼륨 프로파일 중에서도 Fixed Range Volume Profile입니다. 왼쪽 도구함의 다섯 번째 그리고 중간 밑에 위치해 있죠. 이걸 누른 다음 차트에서 두 번을 누를 거예요. 하락 구조의 가격 최고점과 최저점이 만들어진 이 캔들들을 한 번씩 그리고 또 한 번 이렇게 눌러주면 가로로 누워있는 새로운 거래량 지표가 만들어집니다. 차트의 가로 방향은 시간축이죠. 그리고 세로 방향은 가격축입니다. 따라서 이 도구는 어떤 가격에서 얼만큼의 거래가 이루어졌는지를 한눈에 보여주고 그에 따라 중요 매물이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시켜주는 도구입니다. 흔히 매물대라고 하는 것을 이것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가로막대가 가장 높게 솟구친 이 자리에는 검정색 연장선이 보이죠. 이것을 길게 늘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자리를 확대해서 살펴보면 어떤가요? 지지가 완벽하죠. 실제로 이 도구를 사용하는 매매법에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 점이 찍히는 그 순간부터 다음 양봉까지 계속 매수합니다. 그만큼 최대 매물대라는 것은 신뢰도가 막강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차트에서 직접 적용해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상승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에 있어서 포지션 수익률은 월등합니다. 훨씬 더 자리가 좋죠. 가격이 상승했으면 익절하는 자리도 잡아내야 할 텐데요. 최근 미장이나 국장 상승세가 좋기 때문에 지금 알려드리는 고점 판독 방법을 꼭 연습해 보시고 좋은 자리에서 익절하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핵심이 바로 거래량이에요. 가격의 상승, 그러면서 거래량 또한 상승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했죠. 하지만 거래량은 하락합니다. 이렇듯 가격의 움직임과 지표의 움직임의 방향이 서로 다른 것을 divergence라 부르고, 지금과 같이 지표가 하락을 가리키는 것을 하락 divergence라 합니다. 그리고 하락 divergence를 확정할 때는 주의점이 하나 있어요. 앞서 살펴봤던 하락 이후 상승 전환을 확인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여기가 고점, 직전 저점은 여기에요. 상승장의 핵심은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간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저점을 깨고 밑으로 내린다면 그것은 상승 동력이 깨졌음을 의미하고, 거기에 더해 거래량 divergence까지 이 신호를 가지고 확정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거래량은 계속 낮춰가는 가운데 가격만 한 번 더 위로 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런 자리에서 익절하기 아깝겠죠. 따라서 다음 캔들 하나씩 살펴보는데 바로 돌파가 나왔네요. 이 자리에서 모두 익절해줍니다. 핵심이 이 자리라는 것을 시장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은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자리를 하락 돌파한 것이고, 그렇다면 이제 시장은 반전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럼 이번에는 앞서의 하락 구간에 적용했던 매물대 지표를 상승한 이 전체 구간에 적용해보면 되겠네요. 여기가 고점, 여기가 저점입니다. 다시 지표를 클릭하고 하락 저점의 위치와 상승 고점의 위치를 한 번씩 클릭해줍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이 자리네요. 이제는 가격이 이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최대 매물대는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겠죠. 이후 가격 변동을 하나씩 살펴보는데요. 지금의 돌파와 함께 곧바로 저항이 맞는지 확인하러 올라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 자리에서는 아주 신뢰도 높게 숏 포지션 진입합니다. 세상에 많은 매매법이 있지만 이 자리처럼 음봉에서 매수를 잡고 여기처럼 양봉에서 숏타점 잡는 것은 오로지 이거 최대 매물대 지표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제대로 사용할 줄 알면 하락 중 가격이 올라올 때마다 숏 포지션을 노릴 수가 있어요. 반대로 상승 중 가격이 내려올 때마다 매수를 잡을 수 있습니다. 고수들이 수익률을 높이는 거의 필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살펴보면 더욱더 타점의 신뢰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우선 하락하던 거래량이 지금 음봉 돌파와 함께 급격히 상승하며 방향을 알려주었죠. 이때 확인하는 것이 바로 매수, 매도 어떤 게 우위인지 보는 거예요. Volume Analytics, 이 지표는 거래량을 쉽게 분석해주는 지표인데요. 보시면 지금 살펴본 매물대 지표를 큰 구간, 중간 구간, 그리고 작은 구간으로 자동으로 적용해서 최대 매물대가 어딘지 알려주고, 또 하나가 이겁니다. 키워서 살펴보면 라벨 안에 글자로 델타라고 써있죠.
이것이 거래량 분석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델타의 개념은 뭐냐면 해당 구간 안에서 매수 거래량과 매도 거래량을 비교하여 어떤 것이 더 큰지 계산하는 거예요. 그 결과 매도 우위일 경우 지금처럼 빨간색 라벨이 나타나고 매수 우위일 경우 이렇게 초록색 라벨로 나오게 됩니다. 이때 매수 거래량을 플러스 매도를 마이너스라고 하면 둘을 더했을 때 매도 우위인 경우 수치는 음수가 나오겠죠. 즉 빨간색 라벨은 델타 수치가 음수일 때 나옵니다. 반대로 초록색은 매수 우위이기 때문에 양수로 나오게 돼요. 지표는 전체 구간을 총 4개의 구간으로 나누어 집계하는 형태입니다. 그럼 델타 볼륨을 해석해보죠. 이때의 하락, 그리고 나서 이 거대했던 상승입니다. 그리고 여기 단기적으로 하락인데 전체 구간을 비교해봤더니 델타 볼륨은 매수 우세, 매수 우세, 여기까지도 매수 우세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지금 거래량이 터지면서 구간 돌파가 됐기 때문에 매도 우세로 전환되기 시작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따라서 두 번째 구간 최대 매물대 이 구간을 근거로 숏타점에 들어간 우리는 이 매도 우세가 더욱 커질 것을 예상하며 포지션을 운영한다는 뜻입니다. 이후 가격 변동을 살펴보았더니 첫 번째 작은 구간에 이어 두 번째 중간 규모의 델타 역시 매도 우위로 바뀝니다. 그리고 가장 거대한, 즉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큰 규모의 델타 역시 매도 우위로 바뀌게 되었네요. 숏 포지션을 계속 운영해 갑니다. 그 후 가격 변동을 살펴보니 또다시 장대 음봉이 출현하며 거래량이 터지죠. 지금의 구간은 여기, 또 여기, 그리고 가장 작은 구간 이 셋을 모두 하락 돌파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고, 따라서 하락 추세가 더욱 강력해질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 후 가격 변동을 하나씩 따라가 봤더니 음봉의 크기를 더욱 키우면서 엄청난 속도로 지금 이 자리까지 꼬리로 내려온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간 겁니다. 가끔 이렇게 미친 양봉이나 음봉이 나올 때가 있는데 이때 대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항상 앞 구간을 참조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직전 최저점 여기서부터 오늘의 컨텐츠를 시작했어요. 이 자리에 옆으로 긴 선을 그어두고 마지막 음봉은 여기에서 시작하여 처음에 가격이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캔들 마감할 때 지금 이 자리가 종가죠. 여기까지 올린 겁니다. 이럴 경우 캔들 완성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내려간 다음 다시 올라가면서 이 자리를 상승 돌파하게 되면 그 자리에서 시장가로 포지션을 모두 정리해 주는 겁니다. 이런 구간은 속도가 너무 빨라서 대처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리고서 살펴봤더니 지금의 이 엄청난 음봉, 매도 거래량으로 인해 모든 델타가 매도 우위를 가리킵니다. 너무 강력한 하락이기 때문에 지금은 숏포지션 위주로 운영하시는 게 좋아요. 이후 가격 변동을 따라가 보면 지금 자리에서 엄청난 하락과 짧은 반등은 있었지만 당연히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지금의 이런 상승은 단순 거래량으로만 봐도 높이가 비교가 안 되죠. 따라서 상승엔 힘이 실리지를 않고 추세의 흐름대로 가격을 낮춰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살펴봤더니 재미난 현상이 확인되네요. 최대 구간, 중간 구간, 중간 구간의 매물이 모두 한 선에 겹치는 구간입니다. 가격의 하락, 짧은 반등 이후 다시 최대 매물대 저항 구간이네요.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손절은 친절하게도 가장 작은 구간에 이 최대 매물대 선으로 잡고 포지션 운영해 보도록 하죠. 이후 가격 변동을 따라가 보는데요. 가격이 계속 잘 내려가다가 이때의 저점을 형성한 이후 더 이상 변동 없이 횡보 구간을 막고 있는 중인데 중요한 건 델타가 변했죠. 하락으로부터 매수 우위로 단기간에 델타 수치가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의 음봉에서 모두 익절해 주는 것이 좋겠네요. 이 방법으로 안정감 높게 포지션을 운영해 나갈 수 있겠네요. 코인을 봤으니 이번에는 국내 주식도 한번 살펴볼까요? 에코프로비엠 1시간봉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과거부터 1시간봉 위주로 움직이는 차트이죠. 하락에서 짧은 반등 그리고 한 번 더 큰 가격 눌림이 나오며 해당 구간 델타는 당연히 압도적인 매도 우위입니다. 그 후 가격 변동을 차츰차츰 따라가 보는데요. 먼저 하락하던 거래량이 이때의 상하 진동을 통해 크게 폭발하기 시작했고 다시금 지금의 좋은 양봉을 통해 구간 최대 거래량이 나오게 됩니다. 그에 따라 단기 구간 델타 거래량은 매수 우위로 전환되었네요. 하지만 여기서 놓치지 않고 확인해야 될 것, 당연히 최대 매물대죠. 큰 구간, 중간 구간, 그리고 작은 구간과 가장 작은 구간 둘 다 여기네요. 이곳을 돌파시켜야 되는데 여길 살펴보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도 꼭 이렇게 멈출 수밖에 없어요. 아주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구간을 상승 돌파한다면 그때부터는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이후 다음 캔들 어떻게 되는지 살펴봤더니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합니다. 이때는 놓치지 말고 과감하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사실 여기서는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 양봉이 개장 첫 1시간 봉입니다. 9시부터 10시까지죠. 따라서 10시 여기서부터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속도가 엄청 빨랐어요. 이때 이미 델타가 바뀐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자리 앞서와 동일해요. 이 자리를 상승 돌파하는 순간 캔들 마감까지 보지 마시고 여기서 시장가로 매수 들어가는 겁니다. 하락 중이었기 때문에 원래는 이것을 저항으로 사용해야 되지만 장대 양봉, 하단 구간에서 위아래 흔들기, 세력의 매집 구간이죠. 그리고 더욱더 커진 거래량, 이것으로 이미 매도 우위와 매수 우위, 이제는 중립으로 끝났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매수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이후 가격 변동에 따라 델타 거래량 어떻게 움직이는지 하나씩 살펴봤더니 다음날 개장 첫 1시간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은 더욱 커지고 있고 두 번째 구간의 델타 거래량 역시 매수 우위로 바뀝니다. 이제는 점점 매수가 힘을 받기 시작하죠. 좋아요. 세 가지 거래량 분석을 통해 이 매수 포지션이 강력하다는 것을 믿고 포지션을 계속 가져갑니다. 또다시 거래량이 폭발하는 장대 양봉, 그리고 요럴 때 우리를 가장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 단기 수익 실현 물량이 가격을 어디까지 낮출까인데, 이건 최상단을 지키는 것을 넘어 가격을 오히려 높이고 있죠. 주식이기 때문에 캔들 색깔을 바꿔드려야 되는데 초록색 양봉으로 계속 봤네요. 찰떡같이 이해했으리라 믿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상승세에 힘입어 델타는 계속 압도적인 매수 우위를 유지합니다. 이대로 계속 가격 변동 현황을 살펴보다가 특이한 점을 확인하려고 했는데 계속 유지되고 있죠. 특히 지금 이 캔들처럼 여기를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볼게요. 상승 고점에서 가격 횡보, 거래량은 당연히 하락합니다. 그런데 이 캔들에서 거래량이 터지며 윗꼬리가 아주 강력했어요. 이것은 직전 최고점, 여기를 꼬리만 가지고 깼다가 다시 내려온 것이기 때문에 캔들 신호만 해석하면 이것은 하락 전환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델타 거래량은 지금 이것을 하락으로 보질 않아요. 여전히 매수 우위라는 겁니다. 당연히 포지션 계속 유지해야죠. 그리고 나서 무언가 변동이 나올 때까지 포지션 계속 끌고 가면 되겠죠. 그랬는데 여러분들 양봉, 음봉 많이 헷갈리겠네요. 바꿔드리겠습니다. 양봉, 음봉 색깔, 그리고 볼륨 색깔, 그리고 지표의 설정에서 라벨 색깔도 여기에 맞게 바꿔주도록 하죠. 저처럼 흰 바탕을 쓰던 아니면 검정색 바탕을 쓰던 이런 색깔들 모두 여러분들 원하는 색깔로 바꾸시면 되고요. 지금 양봉으로 잘 올라가다가 단기 델타가 마이너스로 바뀌었네요. 여기에서 갭 상승으로 시작했던 차트가 급격히 하락하며 거래량도 터졌고 그에 따라 델타가 바뀐 겁니다. 그럼 똑같아요. 이 자리 종가에서 포지션 모두 익절해 줍니다. 운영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이때 델타 거래량의 매수 우위와 최대 매물 돌파를 기반으로 안전하게 매수 들어가고 또 가격은 상승, 하지만 거래량은 하락하는 divergence 포착과 함께 구간 델타 거래량이 매도 우위로 바뀌게 됩니다. 익절 근거로 충분하죠. 이후 가격 변동을 따라가 보면 잘 내려가면서 지금이 큰 눌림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서 장이 마감됐는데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은 어차피 가격 상승만을 노릴 수 있으니까 작은 구간 델타가 바뀌며 여기 보이는 최대 매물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 돌파한다면 다시 매수 신호를 잡아낼 수가 있겠죠. 오늘 살펴본 폴 거래량 지표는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지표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구독, 좋아요 다시 확인해 주시고, 지금 보시는 영상 밑으로 살짝 내려보면 회색 음영 칠해진 정보란 안에 더보기라고 써 있어요. 여기 눌러보면 신청 방법이 있습니다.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해당 메시지 남겨두시면 확인 후 모두 제공해 드립니다. 댓글에 오늘 영상에 대한 감상평과 지표 신청했다는 글을 함께 적어두시면 제가 확인하기 한결 수월해집니다.
차트에서 거래량을 정확히 읽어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시장이 근 100년간 사용해온 세로 막대형 거래량만으로는 전체 물량이 몇 개 매매되었는지 집계할 뿐 차트 분석에서 중요한 요소인 핵심 매물은 물론 매수 매도 거래량 우위를 파악하기는 불가능이죠. 과거부터 매매해온 고수들은 거래량과 가격 흐름을 분석해 최대 매물이나 델타 거래량을 유추하며 매매에 사용해왔지만 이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듯 최대 매물과 델타 거래량, 수치를 확인하며 불안 요소를 제거하고 세력의 흔적을 찾아 신뢰도 높게 매매에 쓸 수 있기 때문이죠. 세력이 차트에 남겨둔 흔적, 거래량, 여러분들은 그 흔적을 어디까지 확인하고 계시나요?